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우에노 전답서입니다. 건치원년 칠월 오십사 세 어작입니다. 보리 한 상자, 핫해 다섯 톳, 생강 육십 개 잘 받았노라. 항시 있었던 일이므로 놀라지 않고 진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범부의 마음이니라. 세간 일이 분주한 데다가 대궁을 조영하시기에 백성이라 할지 자기 집안의 사람이라 할지 기갈이라고 할지 농경이라고 할지 얼마간의 여가로 여가도 없이 지나실 것인데 산중의 생활을 염려하시어 새가 알을 품어 기르듯이 등불에 기름을 붓듯이 마른 풀에 비가 내리듯이 굶주린 자식에게 젖을 주듯이 법화경의 명을 이어주시는 것은 삼세의 재불을 공양하시는 것이 되느니라. 시방의 중생의 눈을 여는 공덕으로 되리니 존귀함은 말로 다 할 수 없노라. 공공근원 칠월 십이일 진상 우에노 전답서 니치렌 화합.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